하다 보면 특별히 뭐 기독교에서도 그렇고요, 우리 복음가정교에서도 신앙생활 잘 하다 보면은 이렇게 거룩한 부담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뭐, 뭐 교회에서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럴 리가 없겠죠. 호남 복음 한다고, 일일이 운동, 또 세계 복음 한다고, 후대 복음 한다고, 기념비적인 성전이다, 뭐 알루티시다 하게 되면요 부담을 갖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거룩한 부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부담에 묶여서 아무것도 못한 사람도 있지만은 참소망교회 기도하는 사람들은 거룩한 부담을 넘어서서 거룩한 욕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은요 거룩한 욕심은 안 갖고요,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 지나가는 것, 나중에 보면요 응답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 아무것도 아닌 것, 거기에 생을 겁니다. 어느 정도냐? 이성을 잃을 만큼 생을 겁니다. 여러분은요 정말로 언약 잡은 사람답게 언약 안에서 거룩한 욕심을 가지세요. 어떻게 욕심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나는 가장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되겠다. 나는 가장 기도 바르게 하는 사람 되겠다. 나는 그야말로 기도의 사람이 되겠다. 욕심을 가지세요. 그걸 보고 거룩한 욕심이랍니다. 다른 것은 동기다 그러고 야망이다 그러는데요, 그것만큼은 거룩한 욕심이다 그럽니다. 여러분요, 아예 어느 정도 거룩한 욕심을 가져야 되냐? 이십사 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남들이 봤을 때 저 사람은 예수에 미쳤어 라고 보일 만큼요, 이십사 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십사 시 아무것도 안 합니까? 밥도 먹어야죠. 화장실도 가야죠. 잠도 자야죠. 대화도 해야 되죠. 할 것 많아요. 여러분, 마약하는 사람이 이십사 시요 마약을 먹지는 않습니다. 근데요, 이십사 시 마약 속에서, 마약을 안 할 때도 마약 속에 있습니다. 그죠?
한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주신다면은, 여러분이 정말로 축복의 사람이 맞다면은 여러분요 기도의 사람이 되세요. 막 잡고 흔들어 제끼면 응답이 툭 되죠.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귀신입니까? 우리가 무당입니까? 막 잡고 흔들어 제끼면 응답이 툭 떨어지고. 기도의 사람은 그게 아니고요, 정확한 언약을 가진 사람. 언약 딱 잡고요, 기도하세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젯밤에 두 시, 그 시간이 이십사 분이었죠. 그 시간에 잠을 못 잤어요. 뭐 할 겁니까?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망대를 계속. 그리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하나님, 잠 좀 자게 해주세요. 잠 좀. 그래야 새벽 기도 갑니다. 도와주세요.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그래? 그러면 또 하나님과 대화해야지. 깊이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대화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잠들어서 깨서 나왔습니다. 아예 맘 먹으세요. 하나님을 잠을 안 주시면은, 아, 오늘은 철야해봐라 하시네? 굳이 잘라고 뭐 악을 쓰지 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혹시 양식을 안 줍니까? 하나님이 금식 기도하라시네? 기도하세요. 아예 근본 생각을 딱 바꿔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말할 때 정말 하나님 믿으면 뭐 하느냐? 기도. 시편의 모든 저자들은요, 기도의 사람들이에요. 어느 정도냐? 영원한 작품을 남길 만큼 기도의 사람들. 이들의 신앙 고백 봐보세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싶습니다. 하나님 원망해야죠. 응답을 만들어 가야 되죠. 그죠? 아니, 하나님을 떠나야죠. 그죠? 기도의 사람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너를 복 주시길 원하십니다. 내게 은혜 베풀길 원하십니다. 그 얼굴 내게로 향하여 비추사 너를 지키시길 원하십니다. 너에게 평강 주시길 원하는 언약 정확하게 딱 잡고요. 하나님, 여러분 마음에 내가 전혀 인본주의 안 써도 된다. 언약만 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신다. 요 확신이 들 만큼요, 기도의 사람. 그걸 보고요, 기도의 사람을 넘어서서 성령의 사람이다 그럽니다. 여러분은 정말 기도의 사람들. 아멘입니까? 기도 하나 가지고, 기도는 어마어마한 무기거든요. 전능자를 움직이고 보좌를 움직이고 시대를 움직이는 어마어마한 비밀이고 능력이거든요. 나는 기도 하나 가지고 모든 걸 다 끝낸다. 기도로 장사하고, 기도로 자녀 키우고, 기도로 사업하고, 기도로 사역을 다 끝내고 해보세요. 그래서 일부러 마음을 딱 모셔가요. 인본주의 안 쓴다. 하나님 은혜 주시면 한다. 안 주시면 안 한다. 그죠? 그리고 실제로 내 기도의 망대가 보좌를 움직일 것이다. 그러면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시. 그리고요, 기도의 사람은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언약만 가지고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의 사람은 반드시 기도의 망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요, 보좌를 움직이고 전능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여러분의 기도가 시대를 움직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교회가 살고 현장이 살고 많은 전도자들이 힘을 얻고, 어젯밤에도 유럽 선교사님 협의회 회장님한테 연락을 했어요. 목사님, 지난번 선교대회 때 내년 선교사 대회 앞두고 여수에서 모든 선교사님들과 나라 담당 목사님들 수련회 하려는데 그거 그대로 광고하고 안내해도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얼마든지. 선교사님들 중에는요, 후원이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후원이 빵빵하고 어, 또 실제로 뭐 열매도 많고 그런 선교사도 있지만 정말 어려운 선교사도 많거든. 오란데도 없는 선교사도 많거든. 우리 교회에서 모셔서 담당 목사님도 다 오셔서 유럽과 세계를 놓고 같이 소통하고 기도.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무슨 얘기냐? 가만 기도로 유럽 다 살리고요. 기도로 미주 전역을 다 살리고요. 전 세계 대륙을 다 살리고요. 기도 하나 가지고 여러분의 기도가 선교사라 큰 영적인 배경이 되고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냥 새벽기도 하지 마시고 진짜요, 기도를 통한 그 욕심을 가져보세요. 전에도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알티에스 신대원 다니기 전에 제가 개혁신학대학원을 다닐 때입니다. 지금 개혁신학대학원 대학교죠. 그겁니다. 우리 동기 전도사님이요. 나는 그때 스물 뭐, 뭐 대살 신학생이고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켜본데 결혼하셨어요, 전도사님이. 나이도 나보다 뭐 훨씬 많고. 근데요, 겉보기에도 번듯해요. 좋아요. 왜 나 혼자 생각해요. 잘생긴 생긴 건 내가 훨씬 잘생겼는데 왜 저 사람 뭐, 뭐, 뭐 내하고 다르지? 이런 느낌? 한 번은 기가 막힌 소리를 했어요. 우리 전사님들이 보러 오면 내가 뭐라냐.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애들 데리고 어디 가서 봉사할까? 그 고민이다. 나는 하루하루 묵고 사는 것도 힘든데 자기 애들 데리고 어디 가서 봉사할까? 고아원으로 갈까? 어디 뭐 양로원으로 갈까? 그래. 지나 나나 별 차이 없거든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전사님이요, 사 대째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나는 초대고요. 아, 그래. 그래. 부모님의 기도가 헛되지 않겠지. 아니, 생긴 것은 좀 뭐랄까 기생오랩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전사님이. 누가 봐도 죠. 근데 안 그래요. 중심 마음 결 있죠. 마음결이 반듯해요. 깨끗하고. 그냥 사람들 보기에 뭐 약간 여자 같네 이렇게 느낄 만큼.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저는요, 아무 기도의 배경이 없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우리 어머니 겨우 예수 영접, 우리 아버지 영접도 안 되고 그랬답니다. 그 흔한 집사 하나 우리 집안에 없었습니다.
그게 그렇게 부러웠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도 기도의 배경이 없어서 외롭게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한 전도자들과 선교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대륙 대륙마다 뭐 멀리 가지도 말고 모르는 사람 부르려고 기도하려고 하지도 말고 우리 교회 시급한 기도 제목 받아도 선교사 이름들 기억하면서 기도 좀 해보세요. 뭐 합니까? 하루 종일 뭔 생각합니까? 응답은 받겠습니까? 여러분요, 제가 봤을 때는 신앙생활 기도 응답 받는 게 너무 쉽거든요. 어떻게 해요? 정확한 언약 딱 잡고. 그리고요, 아예 이십사 시 기도해요. 빈 시간은 뭐합니까? 맨날 남의 말, 남 판단하고 정죄하고 남 흉보, 맨날 세상에 빠져있고. 맞습니다. 우리 동무 목사님들도 저를 만나면 뭐 변하는 것도 있겠지만 살짝 긴장할걸요. 함부로 허튼 소리 다 가만히 있습니다. 남의 말 못하도록, 허튼 소리 못하도록. 중심 딱 가지고요, 진짜요, 언약 잡고 기도 깊이. 여러분의 기도가 그야말로 전능자의 마음을 움직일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로요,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겁니다. 시대를 움직일 겁니다. 어차피 우리는 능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배경도 없잖아요. 그러나 최고의 방법, 최고의 능력, 최고의 배경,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그죠? 그분이 하시면 끝납니다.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요, 나는 가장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되겠다. 최고의 헌신. 한 번씩 뭐 우리 성도를 준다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너무 세계복음화도 수고 많으신데 뭐 좀 어려워서 가진 게 없어요. 진심으로 얘기합니다. 기도해요, 기도. 목사님하고 기도하면은 목사님 현장에서 뛰면서 받은 응답 당신 것이 되겠다. 당신 응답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 기도 안에서 모든 거 움직여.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의 배경이 없으니까 현장에서요 만나는 많은 일들 있죠. 눈에 뻔히 보여요. 이게 완전 마귀 짓이요. 뻔히 본다. 내가 마귀 짓인지 알고도 당해요. 아니야, 기도의 배경. 어, 이게 마귀 짓인데 당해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당하는 거예요. 치열한 영적 싸움 한대요. 계속 원투 스트레이트 어퍼컷 얻어맞고 있는 거예요. 맞으면서 싸우는 거지. 그런데요, 기도의 배경이 있잖아요. 슬렁슬렁 넘어가. 그리고요, 진짜 응답을 바라봅니다. 여러분요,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세금을 대놉니까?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뭐가 어떻게 큰일 납니까? 지금부터 생각 바꿔보세요. 나는 기도해서 하면 되겠다. 나는요, 마음 먹고 기도하면 실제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응답 받으면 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 이렇게 우리 중직자를 통해서 고백드렸습니다. 목사님이 지식계 학교 때문에 삼십삼억, 그러더니 삼십억, 그러더니 이십팔억, 이십구억 이야기를 하시는데 계약금은 있나? 저 없어요. 어떻게 말할까? 없어요. 누가 말할까? 몰라요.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준비해야지. 그래 말입니다. 마음도 안 먹고 있는데 하나님 주시겠어요? 아예 포기하고 있는데 하나님 주시겠어요? 정말 정확한 언약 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하실 수 있도록 길을 엽니다. 희한합니다. 또 보십시다. 지식계 학교 그렇죠. 요 앞에 건물 넣으세요. 바로 앞에 건물, 우리가 늘 기도하던 그 밭대기 위에다 건물 지어놓고요. 어? 이러지도 저도 못하고 우리한테 넘기려고요. 돈 있나? 없어요. 뭐 있나? 기도밖에 없어요. 근데요, 기도가 전능자를 움직입니다. 기도가 보좌를 움직입니다. 보좌를 움직이면 어떻게 되죠? 보좌의 지혜, 보좌의 능력, 보좌의 경제, 그거 임해버립니다. 그걸 보고요, 신앙생활이다 그래요. 내가 진짜 신앙생활 한다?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 뭘 보면 하냐? 기도 보면 합니다. 미안합니다. 하나님 안 믿어지죠? 기도 아무리 해보려도 안 나옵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죠? 입을, 입을 틀어 막아도 기도가 나옵니다. 그 밤에 피곤한데도요, 그 절체절명 순간에 곧 죽는데요, 적군이 내일이면 쳐들어온데도요, 싸울 준비 안 하고 기도할 준비. 그게 기도의 사람.
그러면은 오늘 시편을 다시 보면서 기도의 사람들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일 절 보십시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이번 주 시편 팔십팔 편 저자는요, 불치병에 걸려가지고 사경을 하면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하는 기도입니다. 제가 코로나 걸려보니까 기도도 안 되던데요. 쉽지 않던데요. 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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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침한다고 기도 못 하던데요. 열이 펄펄 그래서요. 기도할, 기도가 어떻게 안 나오던데요. 보십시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 내가 주야 철저히 처절하게 누구 앞에? 주 앞에. 오직 당신밖에 없습니다. 나는 인본주의 안 쓰고 세상 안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 당신만 바라봅니다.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이 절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 하늘 보좌에 상달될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아멘입니까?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기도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고 하는 거예요. 삼 절 봅시다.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얼마나 고통이 컸는지 내 영혼의 재난, 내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사 절입니다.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자. 나는 다 죽었고 지금은 아무 힘없는 용사고, 왕년에는 힘께나 썼던 유명한 전도자고 용사인데 지금은 아무 힘이 없고. 오 절입니다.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며 무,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주께서 기억 안 하시니 어떻게 살아나겠습니까? 지금은 주의 손에 아무 소망 없이 주의 손에 끊어진 자. 육 절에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누가요? 주께서. 내가 이 고통받는 거 주님이 허락하신 거고 이 문제 해결할 자도 주님밖에 없고. 칠 절입니다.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파도가, 파도 진노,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였나이다.
팔 절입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 지금은 내 아는 자를 다 떠나버렸어. 나를 내가 의지할 만한 자를 다 떠나버렸어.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된. 내가 그 사람들 앞에서 뭐 어떠다 가증한 사람도 없어. 구 절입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시인의 기도하는 모습이죠. 매일 주를 부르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욕심을 품으세요. 마음 품은 순간 하나님 응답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눈만 감으면 정확한 언약 가지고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나의 계획이 되는 사람. 기도의 사람 일평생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일평생 무릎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걸어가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달려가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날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내 기도가 전능자를 움직이고 보좌를 움직이고 시대를 움직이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유광수 박사 오늘도 정말로 성령 충만과 오력을 달라고, 특별히 우리 호세우를 위시해서 차세대까지 성전 헌당, 또 기념비적인 성전 알유티씨 천명기업, 이 일을 통해서 일일일 운동과 순회캠 하나님 은혜 달라고 하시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귀중한 하나님 음성 듣게 하시니.